아, 또 키가 큰 분 있었네. 예, 더불어민주당 정치검찰 사건 조작 특별대책단 위원들입니다. 저는 단장을 맡고 있는 민형배입니다. 오늘은 근래에 안부수 판결과 이화영 판결이라고 하는 두 개의 판결문에서 나타난 동일한 사실을 다르게 해석하는 언론에 대해서 바로잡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안부수 판결에는 대북 송금이 쌍방울 그룹을 위한, 특히 주가 부양 같은 쌍방울 그룹을 위한 비용이라고 돼 있는데, 이화영 판결에서는 이재명 당시 지사의 방북 비용을 위한 것이다, 대납한 것이다, 이렇게 왜곡하고 있어서 저희들이 이게 사실과 전혀 다르다라고 하는 얘기를 계속 해왔는데, 일부 언론에서 저희들이 주장하는 사실이 사실이 아니다, 사실과 다르다, 이렇게 판결문을 오독하는 기사를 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바로잡기 위해서 오늘 저희들이 이 기자회견을 합니다. 먼저 참석하신 분들 소개 올리겠습니다. 주철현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건태 의원님 오셨고요. 김현정 의원님이십니다. 양부남 의원님이십니다. 노종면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건태 의원님 오셨고요. 김기표 의원님 오셨고요. 한민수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문수 의원님 오셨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들이 이 성명을 조금 자세하게 돼 있긴 합니다. 귀 기울여서 들어주십시오만은 나눠서 읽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어느 분이.
이재명 대표의 발언을 반박한 안부수 1심 판결문 관련 일부 언론 보도는 터무니없는 가짜뉴스입니다. 당정 바로잡기 바랍니다. SBS는 2024년 6월 14일 이화영 1심과 배치 쌍방울 대북 송금 안부수 판결문 본이라는 제하의 기사에서 이재명 대표가 안부수 판결문에는 쌍방울 그룹이 북한에 송금한 돈은 주가 부양을 위한 대북 사업의 대가라고 나와 있다고 발표했으나 이는 재판부 판단 부분이 아닌 검찰 주장에 담긴 범죄 사실에만 등장한다고 하여 마치 이재명 대표가 사실과 다른 말을 한 듯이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일보는 2024년 6월 17일 장일철 칼럼에서 이 대표 어디다 대고 애완견인가라는 칼럼 제목하에 SBS 기사를 인용하며 이 대표는 검찰의 범죄 사실 적시를 짐짓 재판부의 판시라고 둔갑시켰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판결문의 기본도 모르는 주장으로 오히려 너무나도 기본적인 상식이어서 모르고 보도했다기보다는 의도적으로 악의적인 허위 보도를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마저 듭니다.
안부수 1심 재판부는 판결문 3쪽, 4쪽에서 범죄 사실이라는 제목하에 다음과 같이 판시하고 있습니다. 즉, 피고인은 평소 북한과의 대북 사업에 우선적 참여 기회라는 이건뿐만 아니라 계열사가 대북 관련 테마주 수혜주로서 주가 상승의 이익을 노리던 김성태, 방용철과 함께 본격적으로 대북 사업을 추진하기로 마음먹고, 피고인 김성태, 방용철 등은 향후 북한으로부터 AB 개발 사업 등 쌍방울 그룹의 주가 부양에 도움이 될 만한 사업에 대하여 우선적 협상권을 확보하기 위하여 쌍방울 그룹 김성태가 마련한 자금을 환치기 방식이나 현금 소지, 중국 출국 등 다양한 방법으로 밀반출한 다음 조선노동당이나 그 산하기관인 조선아태아 아시아 태평양 평화위원회 및 소속 주요 간부들에게 조선노동당에 대한 대북사업 로비자금 또는 이행보증금 등 명목으로 지급하기로 계획하였다고 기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판결문의 범죄 사실은 위 보도와 같이 검찰 주장이 담긴 범죄 사실이 아니라 법원이 재판의 결과로 인정한 범죄 사실입니다. 이렇듯 김성태가 주가 상승의 이익을 노리고 대북 사업을 추진하기로 한 것과 주가 부양에 도움이 될 만한 사업에 대하여 우선적 협상권을 확보하기 위하여 북한 측에 돈을 지급하려 했던 점을 재판부가 명백히 인정한 것이고, 이를 지적한 이재명 대표의 말은 모두 맞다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재명 대표가 마치 검찰의 주장에 불과한 범죄 사실을 재판부가 인정한 듯이 말했다고 비난하는 보도는 명백히 거짓입니다. 그리고 위 보도들의 주장을 그대로 따른다고 하더라도 검찰부터 주가 부양 목적이라고 인정했다는 것인데, 이는 법원이 인정했다는 것보다 더욱 그간의 이재명 대표의 주장이 맞음을 인정하는 것으로 자신들이 무슨 보도를 하는지도 모르고 하는 어이없는 보도라 할 만합니다.
한편 위 SBS는 오히려라는 표현을 쓰면서 재판부는 지난 2018년 12월 김성태가 중국에서 만난 북측 인사에게 경기도가 지원을 약속한 스마트팜 비용 50억 원을 대신 내주겠다고 말한 것이 인정된다고 적시했다고 하면서 마치 대북송금이 쌍방울의 주가 부양 목적이 아닌 방북 비용 대납이라고 명시적으로 판결한 듯이 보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위 칼럼에서는 재판부가 대북송금의 경기도 관련성을 인정한 대목을 쏙 뺀 채 사실을 교묘히 호도한 셈이라고 하였습니다. 아마 위 SBS 보도와 한국일보 칼럼은 안부수 1심 판결문 중 김성애로부터 경기도가 예전부터 북한에 낙후된 협동농장을 AD농장, 일명 A로 개선할 수 있도록 지원해 준다고 하였는데 아직까지 아무런 지원이 없다. 그러니 쌍방울그룹이 경기도를 대신하여 A 비용 50억 원을 지원해달라는 취지의 제안을 받고 수락하여 피고인 김성태, 방용철 등은 북한 조선노동당으로부터 대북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기 위해 북한 조선노동당 또는 그 산하기관인 조선아시아태평양위원회의 위 AD 농장 개선 비용을 대신 지급하는 방안도 함께 모색하였다는 부분을 근거로 주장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위 내용도 SBS의 보도와 달리 판결문 중 구체적 범죄 사실에 기재된 내용이 아니라 기초 사실에 기재된 것이고, 더욱이 그 취지는 경기도를 위해 대납한 것이 아니라 쌍방울의 대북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기 위해, 즉 쌍방울을 위해 지급됐다는 것입니다.
안부수 1심 판결문 중 구체적 범죄 사실 부분에 뭐라고 기재됐는지 살펴보면 북한 관련 사업 등 원활한 진행을 위한 로비자금 등의 명목으로 외화 7만 달러를 지급하였다. 쌍방울 그룹이 2019년 1월 17일경 피고인의 주선으로 조선아시아태평양위원회와 경제협력 관련 합의서를 작성하게 되자 향후에도 대북 사업을 우선적으로 협의할 수 있는 지위를 부여받기 위하여 조선아시아태평양위원회에 외화를 추가로 지급하기로 모의하였다고 기재되어 있을 뿐입니다. 안부수 1심 판결문 27쪽을 보면 피고인 안부수에게는 아래와 같은 이유에서 2018년 12월 26일 당시 북측 관계자에게 로비자금 명목으로 돈을 지급할 동기와 필요성이 충분히 있었다고 보인다 했습니다. 그리고 판결문 29쪽에는 피고인 안부수는 대북 중개업자로서 자신의 지위를 북한 당국으로부터 재차 확인받아 이를 더 공고히 하고 향후 대동강 맥주 사업, CH 사업 등 북한 관련 여러 사업들을 추진함에 있어 미리 북한 당국의 협조를 구하는 것 등에 대한 대가로 조선아시아태평양위원회 위원장인 AK에게 금전을 지급했다고 봄이 상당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안부수 1심 재판부는 안부수와 쌍방울이 대북 사업의 우선적 참여 기회라는 이권과 대북 관련 테마주, 수혜주로서 주가 상승의 이익을 노리고 북한 측에 돈을 주었다고 판결한 것입니다. 이화영 1심 재판부 수원지법 형사 11부 신진우 판사는 동일한 사건에 대해 같은 법원과 상반된 결론을 내놓은 것 또한 사실입니다. 안부수 1심 판결문 어디에도 경기도의 스마트팜 사업비 대납이라거나 이재명 대표 방북 비용 대납이라는 내용은 없습니다. 누가 교묘하게 사실을 호도한 것입니까? SBS와 한국일보는 대답해 보십시오. 경고합니다. SBS와 한국일보는 보도 내용을 조속히 바로잡기 바랍니다. 또다시 이런 가짜뉴스를 양산한다면 그땐 경고에 그치지 않을 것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2024년 6월 20일 더불어민주당 정치검찰 사건조작 대책단 일동.
예, 마치겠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 밖에서 물으시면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